명제와 역, 대우의 참 거짓. 자, 얘들아, 어떤 명제가 있다라고 할게. 내가 P면 Q이다 라는 명제가 있어. 그러면 우리는 역인 명제는 Q이면 P이다 라는 사실을 알고 있지. 또 대우 명제는 not Q이면 not P이다 라는 사실을 알고 있어. 그리고 어떤 명제, 즉 P이면 Q이다가 참이라면 대우 명제는 반드시 참이었고 P이면 Q이다가 거짓이었다면 대우 명제는 반드시 거짓이었지. 하지만 주어진 명제가 참이라고 해서 반드시 역인 명제가 참이다는 아니었지. 또 주어진 명제가 거짓이다 라고 해서 역인 명제가 거짓은 아니었어. 그러면 결국에 주어진 명제와 대우 명제의 참과 거짓은 항상 같고 그 다음에 역인 명제의 참과 거짓은 우리가 판단을 해줘야 된다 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 문제를 한번 풀어보자. 유형 분석 문제입니다. 두 조건 PQ가 주어졌고 명제 P면 Q이다 역이 참이 되도록 하는 상수 A의 범위를 구하시오. P면 Q이다의 역은 Q이면 P이다가 되는 거고 얘네들이 참이 되게끔 해야 되니까 우리는 P와 Q의 집합을, 진리집합을 각각 대문자 PQ라고 설정을 한다면 주어진 명제가 참이려면 진리집합의 포함관계가 이렇게 되어야겠다라는 거죠. 그러면 선생님이 수직선에 한번 체크를 해볼게. P라는 집합이 지금 더 큰 집합이고 P라는 집합이 0에서부터 4까지 이렇게 존재하는 거야. 그리고 Q는 이 P라는 집합 안에 포함이 되어 있어야 되는 거니까 내가 또 체크를 해보면 2 이상이고 A 이하다. 이러한 식으로 지금 존재해야 되는 거지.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A라고 하는 애는 2보다는 크거나 같고 4보다는 작다가 되는 거겠죠. 이해됐나요? 따라서 정답은 보기에 2번이 되겠습니다. 2번이 아니라 잠깐만 4번이죠? 등호 잘 보세요.